안녕하세요 여러분, 얼떨결에 결이에요. 다이어트 프로젝트 하면서 먹지 못하는 게 많아요. 그래서 오늘은 단백질이 기본 구성으로 된 도시락을 만들 거고요. 베지테리언들을 위해서 채소로만 준비된 도시락도 따로 만들 거예요. 시작해볼까요? 포두부는 살짝 데쳐서 물기를 꼭 짜서 준비했어요. 팔팔 끓는 물에 한 30초에서 45초 정도? 사이즈가 안 맞으면 잘라서 사용하셔도 돼요. 얘는 손으로도 잘 찢어져요. 포두부에 닭가슴살을 같이 넣어줄 거예요. 크래미. 채소를 먹어야지 변비가 안 걸리니까 듬뿍 넣어줄게요. 오이는 깨끗이 손질해서 속에 씨를 뺐어요. 그리고 당근 채 썰어서 살짝 볶았습니다. 어묵은 살짝 데쳐서 기름기와 염분을 제거한 다음에 기름 없는 팬에 구워줬어요. 김밥에 빠질 수 없는 단무지! 저는 꼬들 단무지를 써요. 식감도 좋고 지금 밑간을 하나도 안 한 상태이기 때문에 단무지를 적당히 넣어줍니다. 말아볼게요. 짠! 첫 번째! 포두부김밥. 한 끼 단백질이 거의 다 들어있어서 요거 하나면 탄수화물 없이 김밥을 드실 수 있어요. 어묵김밥을 만들어 볼게요. 탄수화물 대신에 데쳐서 구워낸 어묵을 밥처럼 깔아줍니다. 채소를 넣어줄게요. 오이, 살짝 볶은 당근, 닭가슴살을 한 끼의 단백질량을 채워야 되기 때문에 고기는 섭섭하지 않게 넣어줍니다. 단무지, 좋아하는 채소 있으시면 같이 넣어주셔도 돼요. 말아볼게요. 밑이 터지지 않도록 마른 쪽이 바닥에 가게 놓아주세요. 계란 지단입니다. 달걀 흰자로 만들었고요. 흰자가 단백질이 충분하기 때문에 맛을 위한 채소와 단무지 위주로 듬뿍 싸줍니다. 그리고 단무지 예쁘게 말아볼게요. 이제 채식주의자들을 위한 단백질 김밥입니다. 포두부를 찢어서 김에 맞게 올려주시고 양배추를 살짝 데쳐서 채소. 채식을 하시는 분들이 드실 거니까 크래미나 어묵, 닭가슴살은 넣지 않을게요. 봄 미나리, 향긋해서 색다른 느낌이에요. 깻잎이라든지 다른 채소로 교체하셔도 돼요. 이렇게 해서 채소김밥 말아볼게요. 포두부 또띠아를 만들게요. 또띠아는 120에서 140칼로리 정도 되는데요. 포두부는 그거보다 훨씬 아래예요. 두부피를 살짝 데쳐서 물기를 꼭 짜주고요. 샌드위치랑 똑같이 만들어 볼게요. 양배추, 오이, 파프리카, 김밥에도 사용됐던 미나리, 닭가슴살 한 덩어리 다 넣을게요. 푸짐하게 접어서 양쪽을 이불을 덮어준 다음에 <laughs> 말아줍니다. 이번에는 달걀 흰자 또띠아입니다. 같이 포두부를 펼쳐주시고 달걀 흰자 5개, 양배추도 넣어주고요. 채소도 완성입니다. <laughs> 너무 먹음직스럽지 않나요? 랩 같은 걸로 감싸서 드시면 돼요. 양배추 말이 해볼게요. 김밥에 들어갔던 찐 양배추 똑같이 사용할 수 있으세요. 얘는 끈으로 묶어줄 거니까 아까 사용했던 데친 미나리를 끈으로 이용합니다. 미나리 위에 양배추를 올리고 채소를 조금만 넣어줄게요. 크래미로 마무리. 돌돌 말아서 미나리 끈으로 성공입니다. 이번엔 닭가슴살. 다이어터의 필수 계란. 꼭 매듭을 짓지 않아도 미나리 끈이 감겨서 풀어지지 않아요. 양배추 말이 완성. 너무 맛있어. 특별히 간을 하지 않아도 괜찮은데 약간 스리라차나 아니면 sweet chili 약간만 추가하시면 요리 같은 느낌이 나실 거예요. 오늘 장본 걸로 김밥이랑 두부 또띠아, 양배추 말이를 했어요. 식단을 하면 식단비가 많이 들어요. 이렇게 많이 만들었는데도 단무지 약간 남았고요. 과일, 양배추랑 양상추예요. 파프리카랑 당근도 남았고요. 포두부는 아직도 10장이 넘게 남았거든요. 달걀도 20개 남았어요. 이렇게 해서 4만원 초반이면 식재료비로 꽤 괜찮지 않나요? 번갈아서 도시락을 싸면 한 2주 이상 쌀 수 있는 응용을 해서 곤약면으로 잡채처럼 만든다든지 샐러드 조금 더 풍성하게 만들어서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맛없는 다이어트가 아니라 맛있는 다이어트 할 수 있으세요. 다음에도 맛있는 요리로 다시 만나요.
김밥은 평소에 제가 먹는 대로 싼 거고 이게 칼로리를 했을 때 300칼로리 미만이에요. 식물성 단백질, 동물성 단백질, 그리고 채소들이 주로 들어가서 칼로리는 낮고 단백질은 높이고 탄수화물 섭취는 안 하고.